원이 있어. 근데 y는 x 빼기 2라는 직선이 있어. 여기 중심이 0,0. 반지름 루트 10이야. 그런데 만나는 두 점이 있대, 여기. 그랬는데 여기서 접선을 그었대. 이렇게. 이거를 구하래. 맞잖아. 이렇게. 이거 이해 갔어? 어? 기억이 안 나나? 그러니까 이런 걸 기억을 못 하잖아. 그럼 이제 노가다 풀다가 시험 망치는 거야. 얼마나 좋아 이거. 시험에 딱 나오면 그냥. 어? 내가 그랬잖아. 공식이 3개 있어요. 3개. 원. 기본 원을 쓸게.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 어? 원 위의 점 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알지? 어? 그 다음에 기울기가 m인 접선의 방정식. 어? 그 다음에 뭐 있다 했죠? x1, y1에서 그은 접선의 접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이거 말이야. 이것도 이렇게 되는 건지 알죠? 이렇게 똑같이. 이것도 이건지 알지? 어? 이거. 지금 봐. 밖에 점에서 그은 접점에 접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이거다. 이렇게 나온 거나 마찬가지야. 근데 이걸 그렇게 안 풀잖아? 한번 풀어봐. 한번. 한 10분 걸려, 10분. 하루 종일 풀어야 돼. 어? 어떻게 풀어야 돼? 이 직선과 이 원과 연립해서 교점 구한 다음에 접선의 방정식 구하고 접선의 방정식 구하고 다시 연립해서 AB 구하면 되죠. 어? 그렇게 풀면 좋은 게 아니야. 어? 답이 뭐야? 이게 뭐야? 이게 x1이고 이게 지금 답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0이잖아. 이거야. 이게 얘란 얘기야. 뭔 말인지 알겠어? 어? A 빼기 B 구하래. 여기 봐봐. 야, 이거 이렇게 정리해봐. 똑같이. 이거 해봐. AX 플러스 BY 빼기 10은 0. 얘를 이렇게 똑같이 만들어주면 되잖아. 빼기 X 플러스 Y 플러스 2는 0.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됐어요? 똑같이 만들어주면 되잖아. 일단 몇을 곱하면 돼? 빼기 5 곱하면 되지? 똑같이 만들어주면 되잖아. 빼기 5 곱하면 5x 빼기 5y 빼기 10은 0. 그럼 A, B. 그래서 A에서 B를 빼면 5 플러스 5, 10. 이렇게 풀라는 얘기야. 어? 이런 것들을 활용할 수 있어야 돼.